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변의 분들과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옆에 계신 성도님들의 얼굴이 평안해 보이십니까? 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우리 안에 가득하길 바랍니다. 어, 지난 두 주 동안 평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있는 평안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런 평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많은 사람들이 평안을 기대하고 행복하기를 원하지만 세상의 사람들이 그 평안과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고치실 수 있고 우리를 회복시킬 수 있고 우리에게 참 기쁨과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네, 맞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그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사랑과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모든 자에게 그 평안이 주어지겠다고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시시때때로 이 세상을 살면서 그 평안을 잃어버리고 그 평안을 놓치고 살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평안을 잃어버렸을 때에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그 평안을 내가 놓치고 살아간다면 그 문제의 원인이 누구에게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에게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 저와 여러분에 대해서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변함이 없으신 그 약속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죠. 반면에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신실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마음이 늘 갈팡질팡 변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함에도 불구하고 그 평안을 우리가 차버릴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떤 단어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 어, 제가 한, 한 주간 고민하다가 어, 그런 적절한 단어를 하나 찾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동영상을 준비했는데 어, 사실 설교 시간에 어울리는 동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아, 이것을 보여드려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예, 하지만 재미있게 보시되 어, 그러나 정말 그 단어를 좀 가슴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의리라는 단어에 한번 좀 생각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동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탄산도 카페인도 색소도 없다. 그래서 있다. 우리 몸에 대한 의리! 전통의 맛이 담긴 항아리. 그래, 신토부리. 회의할 땐 다같이 이삼팔 미우리. 놀랍지 않나? 비락식혜에는 컵도 있지. 아메리카노. 대신에 몸에 대한 의리. 엄마, 아빠, 동생도 의리. 음? 의리집 의리음료. 음, 마무리. 나는 이것으로 팔도의 의리를 지켰다. 광고주는 갑, 나는 의리니까. 의리의 건강과 몸에 대한 의리, 오. 의리, 아. 의리. 부드럽게 의리 있게 비락식혜. 팔도.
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말하죠? 의리입니다. <laughs> 우리는 주님을 믿으리. 네. <laughs> 어, 예전에 그 싸이라는 가수가 그 강남 스타일이라는 그 뮤직비디오로 굉장히 이렇게 인기를 많이 끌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 영상을 패러디했었는데 오월 달에 이 광고가 방영되고 나서 어, 일주일 동안 삼백만 명이 이 동영상을 시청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 수많은 패러디로 계속 양산되고 있고 유튜브에 김보성 의리 치면은 얼마나 많은 재미있는 동영상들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굉장히 인기가 있는데 어, 물론 이것은 김보성이라는 배우가 지난 이십 년 동안 줄기차게 외쳤던 의리라는 <laughs> 그 단어를 그 광고가 굉장히 잘 표현한 것이었죠. 하지만 이것이 사회적인 현상으로 발전하기까지 단지 김보성 한 사람만의 어떤 의리로서가 아니라 오늘날 사회가 의리가 없는 사회라는 거예요. 이렇게 뉴스에서 다른 여러 가지에서 이렇게 분석하는 것을 이렇게 봤는데 오늘날 의리가 없는 사회의 어떤 대표적인 사건을 세월호 사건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세월호 선장과 선원들이 마땅히 행해야 할 바를 하지 않았을 때에 자기가 가진 그 위치와 직분에 맞는 임무를 감당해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을 의리가 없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거기에 대한 갈급함이 오늘 사람들로 하여금 굉장히 하나의 열풍으로 지금 이 의리 광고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말씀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과연 의리가 있는 존재입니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신실하신데, 변함이 없으신데, 한결같으신데, 우리에게 늘 좋은 것과 평안을 주시기 원하시는데 막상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의리 없이 행한다는 거예요. 의리라는 단어를 이렇게 사전으로 찾아보면 사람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뢰하고 그 말씀을 따라 지켜 행하며 사는 것이 너무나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가장 좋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 아까 광고에서 재미있는 표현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광고주는 갑, 우리는 의리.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갑. 우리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의리를 지켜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예수님의 말씀과 그 교훈을 우리가 따르는 것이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따랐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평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어떻게 됩니까? 사 절 오 절 말씀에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과 마음의 부패와 다툼이 일어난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우리에게 평안이 사라져버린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시시때때로 하나님 앞에 의리를 지키지 않기 때문에, 그 말씀 따라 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 평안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 따라 살아가지 않는 것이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기에, 우리가 무엇을 목적하고 무엇을 바라보고 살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괴리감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까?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오늘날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조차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고 우리에게 가르치신 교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가 무엇을 목적하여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믿음에서 떠나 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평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많은 근심으로 지금 자기를 찌르고 어렵게 만드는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족한 줄로 생각하지 않은, 나에게 주어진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고 자족함으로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가치의 그 소중함을 생각하기보다는 단지 세상에 부하려는 자들처럼 돈을 사랑하고 이것을 탐내는 자들과 다를 바 없이, 차이가 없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것이 말씀을 버린 것이 되고 우리 안에 분쟁을 일으키고 평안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고 할지도 모릅니다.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애쓰고 있고 기도하기 위해 애쓰고 있고 나는 정말 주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렇게 항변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막상 우리의 기도를 보면 정말 하나님의 가치와 뜻을 담아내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적인 가치와 전혀 다를 바가 없는가, 우리 자신의 그 속마음을, 우리의 기도를 한번 돌아봐야 될 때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우리가 많은 어떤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보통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죠. 자녀들이 공부 잘하기를 기도하고, 가족들 모두가 건강하기를 기도하고, 남편의 사업이 잘 되기를 바라고, 직장에서 인정받기를 기도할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내용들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의 가치와 뜻을 담아내지 않고 세상적인 가치를 담아내면서 기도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즉 예를 든다면 내 자녀가 오늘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집중 잘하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또 오늘 시험 볼 때 공부한 것들이 잘 생각나게 해주세요. 이런 것은 문제가 없는 기도입니다. 당연히 기도해야 할 내용들이죠. 하지만 막상 자녀를 위해 기도하면서 내 자녀가 어느 대학에 진학해야 되고 무슨 과에 들어가야 되고 앞으로 무엇이 되어서 변호사가 되고 의사가 되고 어떤 것들이 되어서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세요. 이것은 잘못된 기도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앞에 기도와 뒤에 기도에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앞에 기도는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라면 뒤에 기도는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먼 미래의 것들을 내가 걱정하지 않도록, 먼 미래의 것들을 그때 가서 내가 힘들어하거나 거기에 대해서 어떤 필요함을 느끼지 않도록 지금 채워달라고 하는, 지금 해결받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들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들어가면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마치 미래에는 하나님이 필요 없어도, 하나님이 미래에 나를 도와주시지 않아도 걱정하지 않을 만큼 지금 내 것들을 풍족하게 두 배, 세 배, 열 배의 몫으로 채워달라고 기도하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 삶을 넉넉하게 채우실 뿐만 아니라 또 내일 또 넉넉하게 채우실 것입니다. 때로는 부족하고 힘든 것이 있어도 그러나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필요를 모르지 아니하시고 그 모든 것 가운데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막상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일 일에 대해서 염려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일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들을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더 많이 가져야 되는 것처럼 지금 더 풍성하게 여유 있게 누려야만 앞으로 미래에 있어서 내가 걱정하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치 어떤 것과 같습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만나를 그들에게 주실 때에 오늘 필요한 만큼을 거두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거두려고 하는 거예요. 혹시 내일 만나가 내리지 않을까 봐, 혹시 내일 메추라기가 오지 않을까 봐 더 많은 것들을 필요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양들을 거둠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나를 도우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필요를 채우셨던 하나님께서 내일도 충분히 채우실 수 있고 충분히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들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의리 있게 대하지 않는다는 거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여러 차례 살펴보았던 말씀이고요. 어, 많은 분들이 외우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먹을 것, 입을 것 걱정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채우셨던 그 하나님께서 내일 또한 채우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채워야 할 것들을 오늘 내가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내일 무엇도 필요하고 무엇도 해야 되고 어떤 것도 가져야 되는데 그것을 내가 얻기 위해서 오늘 수고하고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즉 내가 그것에 대해서 나의 전심 전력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는 오늘 나의 필요를 채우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내일이 되면 또 내일 그 하나님께서 채울 것들을 경험하고 인정하고 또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때에 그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인생이라는 거죠. 내가 그동안 말씀을 드렸지만 많은 이들이 어떻게 살아갑니까? 내일 것에 대해서 염려함으로 오늘 나의 인생 전부를 그것을 얻기 위해서 다 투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얻어내느라 너무나 바쁘고 분주해서 막상 하나님을 위하여 일할 시간이 남아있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무언가를 하기에는 내일이 걱정돼서 도무지 멈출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 그것이 무엇입니까? 불신앙입니다. 그것이 결국 하나님을 믿지 않는 우리의 어리석은 태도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오지 않으셨습니까? 물론 때로는 많이 가지지 못하고 때로는 어떤 것들에 대해서 부족함을 겨, 경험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내버려 두셨습니까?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지 않았습니까? 왜 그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까? 오늘을 바치라는 것이 과연 무슨 의미이겠어요? 여러분 보고 굉장히 놀라운 일들을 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처럼 아, 내가 십 년 후, 이십 년 후 의사가 되고 변호사가 되고 돈을 많이 벌어서 그때 하나님의 비전과 영광을 위하여 무엇을 하겠습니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 자족하고 감사하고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세상이 보기에는 굉장히 작은 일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 그것을 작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아, 내가 굳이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위하여 과연 얼마나 드릴 수 있느냐? 많이 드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원하시는 오늘 하루를 바치는 것은 그보다 더 단순하고 그러나 그보다 더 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을 바친다는 것은 내게 주어진 상황에서 예수님이 가르치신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중에 돈을 많이 벌어서 교회를 세우는 것도 아니고 공부 많이 해서 의료 선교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거창한 비전으로 십 년 후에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비록 보잘것없는 나의 달란트와 나의 모습이지만 사람들을 놀라게 할 만한 어떤 지식이나 업적을 남기지 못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매일같이 닮아가는 것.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교훈들이 있지 않습니까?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용서하라. 나누면서 살라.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곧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하나님을 위하여 너무 거창한 걸 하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을 하십시오. 지극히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주십시오. 목마른 자에게 그 갈급함을 해결하여 주십시오. 믿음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그것은 곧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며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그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바로 유일한 방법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라고 말씀했습니다. 단지 물질을 사랑한다는 것이 아니라 돈으로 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을 구하려고 하지 마시고 돈으로 구할 수 있는 어떤 것들로 나를 채우려고 하지 마시고 돈으로 살 수 없는 그 하나님의 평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서 무엇이 맺어져야 되게 하겠습니까? 갈라디아 오 장의 성령의 열매는 오늘 우리에게서 맺어져야 할 열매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지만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맺어질 수 있는 바로 그런 열매들입니다. 그 열매를 우리가 누리고 또 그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참으로 불신이 가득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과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차이점을 발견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세상이 실망한 지 너무나 오래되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누가 바꿔야 되겠습니까? 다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바로 믿는 오늘 내가 바꿔야 할 시점입니다. 너무 큰 거 하려고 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가르침과 교훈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으로 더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필요를 능히 채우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의 것은 내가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채울 것을 믿으시고 오늘 내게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전히 내일 일을 위하여 걱정하고 근심하고 그것을 준비하는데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오늘 내 삶의 모든 것들을 채우시고 그 필요한 것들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갚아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린 더 많은 몫을 달라고, 더 많은 만나를 챙기려고, 더 많은 메추라기를 잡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주님, 우리 안에 자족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주신 것들에 대해 감사하고 그 안에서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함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자족하는 마음을 주시고 걱정하는 마음이 아니라 근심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늘 주신 것들에 대해서 순종하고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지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그 평안을, 그 누릴 수 있는 모든 자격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모든 평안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나의 모든 만족을 찾으려고 하는, 세상의 것들을 구하고자 하는 그런 어리석은 태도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그 모든 어리석은 태도와 마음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오직 주님의 평안이 임재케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이 땅 가운데 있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양과 존귀를 돌릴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마땅히 그 지켜야 할 것들을 지키지 아니하는 그 어리석은 태도가 이제는 끊어지게 하시고 그 모든 저주와 그 모든 사망과 그 모든 악한 방법에서 떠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걱정과 근심을 주께 맡겨드리오니 주님의 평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계획과 생각은 너무나 놀라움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너무나 어리석어서 그 모든 평안을 차버리고 세상의 것들을 구하고 세상이 줄 수 있는 것에서 우리의 갈급함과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주님, 이제 그 모든 어리석은 태도를 버리게 하시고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오늘 내 삶에 인도하시고 채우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창한 비전이 아니라 오늘 내게 주신 말씀과 교훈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나의 능력을 뛰어넘어 나의 생각을 뛰어넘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경험하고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평안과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